야야, 피지마 피지마 피지마.
음,
잡았어. 천천히 더.
이긴 것 같은데? 나이스, 이겼다.
나의 캐릭. 어, 야쏘 죽었다. 뭐에 더 됐네, 저. 오, 애쉬! 아, 애쉬가 아니네. 쌈이다!
아니, 진짜 아웃에 저 미친놈이야. 어, 잡았네.
이, 야, 나 체형되겠네. 저거 이석감서 진짜 레전드다.
야, 씨발, 존나 건드리지 마라. 어? 이상한 애가 당하겠노.
오케이.
날랐는데 안 쓰네.
라인 정리가 봐.
씨발 새끼 니.
와, 플레이. 찍. 오.
와, 아쉽다 저거. 아우 저.
아, 저거 아쉽네. 듣다가 궁 쓸까.
오. 평, 큐, 평. 예.
달려오겠는데?
오.
쉣.
오, 개멋있었는데 방금?
지렸다.
쉔 괜찮다.
죽여.
얘 끊겼다 이러면.
쉔 텔 탔다.
야, 생이 펼쳐도
쉔 텔.
아, 베이가 있다.
대박.
베이, 아, 텔 시간 걸.
베이가 아직 나한테 안 맞아봤구나 너. 어이구, 나도 너한테 안 맞아봤구나.
야, 씨발, 그거 특, 특, 특전부대야? 아니, 뭐 다 와.
젠텔 젠텔.
슬로우.
제리도 있다 뒤에.
와, 이건 연죽.
아, 씨.
나이스.
야.